시월 십오일 오늘의 뉴스 베스트 오. 가수 겸 배우 설리가 십사일 세상을 떠났어. 소속사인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애도를 표하며 향후 장례 절차는 모두 비공개로 하겠다고 밝혔어. 에스엠은 이날 입장문에서 갑작스러운 비보로 깊은 슬픔에 빠진 설리 유가족들이 조용히 장례를 치르길 원한다며 이에 빈소, 발인 등 모든 절차를 취재진에게 비공개로 하고자 한다. 조문객 취재 또한 유가족이 원치 않는다고 설명했어. 이어 설리의 마지막 가는 길이 아름다울 수 있도록 간곡히 협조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어. 연예계는 설리의 안타까운 소식에 행사가 취소되는 등 추모하는 분위기야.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동일본 지역을 휩쓴 역대급 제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의 영향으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발생 당시 후쿠시마 제일 원전 사고로 발생한 오염수 폐기물이 하천에 유실됐어. 하지만 후쿠시마현 다무라시 원자력 재해대책실은 전체 유실 규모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어서 비판을 받고 있어. 당국의 규제 대상인 대기업과 계열사 간 내부 거래가 점차 감소하고 있으나 사각지대에 놓인 내부 거래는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 내부 거래 비중이 가장 높은 곳은 셀트리온, 내부 거래 금액이 가장 많은 곳은 에스케이로 집계됐어. 사익 편취 규제 범위에서 벗어난 사각지대 회사의 내부 거래와 일감 몰아주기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야. 한국철도공사가 설날과 추석, 명절 기간 고객들에게 마일리지를 적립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십사일 드러났어. 코레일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케이티엑스 승객을 대상으로 이용 금액의 오에서 십일 퍼센트가 적립되는 케이티엑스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했어. 하지만 명절 기간에는 마일리지가 적립되지 않았어. 제도 도입 이후 최근까지 코레일이 고객에게 제공했어야 할 마일리지는 약 백사십일억 원에 달해. 코레일은 이에 대해 명절 기간에는 이용객이 급증해서 굳이 추가 할인이나 마일리지 적립은 하지 않는다고 반박했지만 평소 주말이나 공휴일 연휴 기간에도 매진이 자주 되는 등 승객이 몰리고 있다는 점에서 논리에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 십사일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했어. 조 장관은 지난 십삼일 고위 당정청 협의회 직후 사퇴 의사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한 것으로 알려졌어. 문 대통령은 이날 무거운 표정으로 조 장관 사퇴에 대한 입장을 읽어내려갔어. 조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는 환상적인 조합을 통해 검찰 개혁을 추진하려 했다며 두 인물의 인사에 대한 배경을 설명했어. 문 대통령은 사퇴한 조 장관에 대한 변함없는 애정을 표하면서 조 장관이 검찰 개혁에 큰 동력이 되었다고 평했어. 조 장관은 가족을 챙기기 위해 사퇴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어.